드디어, 드디어 제가 운전을 하지 않습니다. 야호!
아, 조금 이따 갈까?
어.
추워서.
자, 꿀템을 보여드릴게요. 짜잔! 핸드폰이 여기에 붙습니다. 슉! 이거 불 켜보자. 안 보인다. 아, 여기에 이렇게 충전기가 있는데 여기 아이폰 십이를 붙이면 붙어요. 짱이죠? 무선 충전도 됩니다. 이거 진짜 꿀템.
아, 이렇게 식욕이 돌지. 미치겠네.
갑자기? 너 누가 과자를 그렇게 많이 사래? 어? 누가 맥주를 그렇게 많이 사래? 딸기, 팥 앙금, 이거는 엄청 커요. 그래서 엄청 <laughs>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는 찹쌀가루, 떡집에서 습식으로 사왔어요. 그리고 얘는 전분, 옥수수맛 전분, 그리고 랩, 요거까지 있으면 아마도 준비가 끝입니다. 이제 한번 시작해볼까요? 음, 너무 작나? 유튜브에서 본 꿀팁을 해볼게요. 이렇게 랩에 올려가지고 얘를 이렇게 덮어서 눌러요.
이렇게 떼고 이 위에 딸기를 이렇게 맞나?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감싸서. 오, 팥이 너무 많아. 아, 팥을 조금 적게 해야겠다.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만들어주면 됩니다. 근데 팥이 너무 많아요. 뭐 똥 아니야, 똥?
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열 개 완성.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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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Feels so good, so good. When I wake up in the morning and I see your face, I'm becoming blind by your dazzling grace. What a beautiful feeling to be close to you. There's nothing else I wanna do. Ooh, and from the fields of flowers you chose to pick me. Yours.
불안하다. 왜 반투명해지지가 않는 거야? 왜 그대로인 거지? 뭐지? 아까랑 똑같은데? 상태가? 뭐야? 왜 그래? 응? 뭐 왜 그러는 거야? 무슨 일이야 이게? 계속 이렇게 치대야 된대.
그럼 내가 해줄게. 도와줄게.
너보다 내가 더 빠른데.
아니, 내가 도와줄게. 너 힘들 것 같아. 응?
해보고 싶은 거 아니야?
아, 뜨거워.
카메라, 카메라 앞에서.
씨.
야.
내놔, 내놔, 내, 내놔, 내놔. 내놔.
Shoulder on my misery, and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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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이게 과연 떡이 되는가?
Feels so good, so good. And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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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Feels so good, so good.
잉? 이게 뭐야? 어머어머, 어떡해. 이거 아니잖아. 다시, 다시, 다시. 자, 제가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다 누구에게나 실수를 할 수는 있으니까, 처음은 있으니까. 그래도 아까보다 <laughs> 나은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까?
어, 먹어봐.
야, 이거 뭐야?
<laughs> 몰라, 망했어. 먹어봐.
그거 줘봐. 응.
아.
먹어도, 먹어도 되는 떡 맞아?
음, 음, 맛있네.
맛있다고?
음,
진짜 맛있어?
음. 팥이 좀 덜 들어가도 되겠다, 팥. 음, 왜냐면 딸기 식감을 잡아먹어.
아, 팥이 진짜 많네?
음, 음, 그지 좀 많지.
음.
아무튼 괜찮은데?
음. 어, 팥이 왜 이렇게 많아?
하나 더 주라.
짜잔. 짜잔. 요거는 그릭 요거트, 요거트, 요거트를 만드는 기계예요. 제가 그 그릭 요거트 추천해달라고 인스타그램에 올렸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직접 만들어 먹는 게 제일 맛있다고 <laughs> 그러셔가지고, 음, 엄청 간단해요. 통, 요런 통, 그 다음에 뚜껑, 끝. 오백 밀리리터를 얘를 이렇게 집게요. 아, 이렇게. 이게 집게야? 사십오 도 열 시간. 오, 엄청 간단하네. 안녕.
완성되었습니다. 오, 비주얼이. 유청은 한 두 번 정도 중간에 빼줬어요. 넘치려고 그래가지고. 또 한번 꽉 짜주고. 오, 부라타 치즈 같아. 오, 오, 대박. 완전 대박이야. 완전 대성공이야. <gasps> 진짜 와봐.
바람의 나라 대성공 그것처럼?
어, 미쳤어. 대박 꾸덕해. 오, 진짜 미쳤어.
야, 오늘처럼 빨리 해먹은 게 어디?
맛있어, 심지어. 와. 이거 딸기랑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따가 같이 먹자.
물 먼저 마시면 안 돼, 여기다?
음.
음.
오, 맛있어. 진짜 오렌지 짠맛이야. 저희는 지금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등산을 갑니다. 동산. 동산을 갈 거예요. 오늘 하늘 진짜 예쁘다. 그치?
네.
오. 등산하기 딱 좋은 날씨야.
그러니까 날씨 뭐 그렇게 안 춥네, 그래도.
안녕. <laughs>
어, 이거
우리가 지금 여기잖아. 정상까지 세 시간 십 분 걸린대. 자, 일단 한번 갈 수 있는 데까지. 아, 우리 오늘 목표를 정해놓을까? 그럼 어디까지 갈지? 여기서 여기까지 한 시간 이십오 분 걸리네. 그럼 여기까지 가자, 맷돌바위.
맷돌바위까지 가자.
출발!
진짜 근데 <laughs> 한라산 왔다가 여기 오니까 너무 비교된다.
한라산 별거 아니야.
아니, 풍경이.
아, 풍경이.
어. 풍경이 너무 달라. 여기에 막 아파트 있고 너무 삭막하잖아. 한라산은 진짜 가면서 계속 우와 우와 이랬거든. 근데 여기는 <laughs> 잉? 엥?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역시 사람이 눈만 높아지면 안 돼요.
근데 너무 그래?
네. 거기 가봐야겠어. 자연드림.
핑크가 제일 맛있어?
핑크가 맛있어.
역시.
이 접시가 거기 마찰이 되니까. 잘할 수 있어?
응.
약간 두껍게 썰게, 파?
응.
달걀.
왜 저 느낌이 안 나지?
코팅팬이라 그래. 봐봐. 오. 그냥 고기 구워 먹는 거 아니야? 오, 맛있겠다.
오, 오, 좀 느낌 있다?
응.
자,
열어주세요.
자, 이제 먹자.
소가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한번 먹어보자, 그래도.
어때?
음,
음,
음, 괜찮은데?
맛은 있다. 음,
아, 이거 있네. 맛있네.
음,
어우, 좋다.
음, 이거 뭐야? 맥주가 포도주 같네? 아.
나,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맥주와 함께. 소원 빌게.
나는? <laughs> 나도 불고 싶었는데.
오늘의 아침, 제가 좋아하는 루꼴라 사과 브리치즈 샌드위치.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laughs> 안 찍고 있었어. 브리치즈의 약간 짠맛과 사과의 달콤한 단짠이다 이거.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음, 음, 꿀 뿌려 먹어야 돼.
그러니까 꿀.
꿀. 맛있지? 이거 꿀 뿌려 먹어야 돼.
맛있네.
맞아, 까먹었어.
음.
너무 꾸덕해.
야, 너무 맛있다, 자기야.
음, 야, 너무 잘 맞는 것 같아. 그치?
음.
아, 이거는 친구가 사준 요거트 그릇인데 엄청 마음에 들어요. 고마워, 친구야. 음, 진짜 꾸덕해. 맛있어?
음.